규명을 위한
야, 이씨.
단식을 구심점 삼아 들어가는 동시에
집이 왜 이렇게 춥냐? 살짝 얼어 뒤질 뻔했어.
사과하는 진심
어. 어, 그래. 네가 알려준 데서 짜장면 시켰다.
후요
어, 그래. 얼른 밥 챙겨 먹고.
중징계를 권고받은 전 최고위원이 윤리위에 전선이 또 생겼습니다.
그려. 어이. 미친 새끼. 아니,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얼어 뒤질 뻔했어.
당 갈등이 들끓는 상황에서 민주당마저 제일 야당 대표의 단식에 응답하기는커녕 맹맹한 태도를
여기 뭐 체인점인데 뭐 철현이가 여기 제일 맛있다고 해서
국민의힘은 지금 단식할 때가 아니라 속보 대비할 때입니다. 장동혁 대표님, 만 육십사 세인데 영통 없는 단식은 얼른 중.
또 옛날에 짜장면 많이 먹었었거든.
제 단식 기간 국민의힘의 모든 상임위 일정을 멈추기로 하고 의원총회까지 계획하는 등 강도를 한층 높이기로 했습니다.
어릴 때 보통 형님 동생들이랑 해가지고 짜장면에 한 소주 이십 병?
와이티엔
아니, 참치, 참치는 소주가 한 짝인데, 야, 그렇게 따졌을 때는 이게 그렇게 막 특별한 음식은 아니야.
백 채가 넘는 집이 불에 타버린 서울 개포동 구룡마을 한파 속에 집까지 잃은 이재민들은 까맣게 탄 집터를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정영수 기자입니다.
아, 철현이 이 새끼가
한국경찰청공사 등은 지난 십육 일 산불이 나 백오십여 명이 대피한 서울 개포동 구룡마을에서 합동 잠식을 벌였습니다.
왜 여기서 먹으라고 한지 알겠다. 미친놈이네, 이거. 조사를 받은 적이 있어, 경찰서 가서.
경찰 통제선이 둘러쳐진 뒤로 무너져 내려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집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때 형사님들이랑 먹던 그 짜장면집이 진짜 맛있었거든.
경찰은 화전이나 합전 등 맹목한 의혹이나 불완전 손실 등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화재로 집을 잃은 주민들도 찾아와 경찰 통제선 너머로 망연자실.
그때 그 맛이네.
여기 사는 사람들한테는 충격이죠, 충격.
구룡마을에서는 않고 불법 건축물이라 관리조차 제대로 되지 못해 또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와이티엔 정영수입니다.
경찰서는 음주 상태로 차를 몰다가 길을 건너 다섯 시 오십 분쯤 충남 천안 성거읍에 있는 남성을 친 뒤에 그대로 달아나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인기 요리 경쟁 예능 흑백요리사 투에 출연한 요리사가 과거 세 차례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 처분을 받은 사실을 고백하며 사과했습니다.
어렸을 때 <clears throat> 버릇이야, 버릇.
김 씨는 어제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과거 세 차례 걸쳐 세 번 정도 음주운전을 하고 당시 형사처벌로 면허가 취소된 뒤에.
짜장면 먹을 때 담배를 안 피면은 맛이 없어.
다시 땄다고 밝히면서 면피하고 싶지 않당을 받게 되면서 과거의 잘못을 묻어둔 채 활동하는 게 기만이자 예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부주의한 행동을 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고개 숙였습니다. 절기상 전망입니다. 정혜윤 기자입니다.
음.
찬바람이 강해
희진이가 백만 원 정도는 도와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등 경기 북부와 강원도는 기온이 영하 십오 도 아래로 내려가고 체감 온도가 영하 이십오 도 안팎까지 곤두박질할 것으로 보여 한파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사람 죽으라는 법은
서울 등 전국 대부분에는 한, 낮에도 영하권에 머무는 강력한 한파가 다음 주까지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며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없구나. 피식대학 군인님. 예님?
와이티엔 정혜윤입니다.
예님 알겠습니다, 예님. 지금 식사하고 있습니다, 예님. 예님 알겠습니다, 예님. 예님 알겠습니다. 예님?
오늘 코스피가 사천구백 선을 넘어서 돌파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아이씨.
한편 미국이 이런 경제평론가와 짚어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음.
지금 십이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역대 최저 올라가는 건가요?
딱 짜장면을 먹기 좋을 때가 있어.
언제까지 이런 흐름을 좀
그러게요. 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었었거든요.
경찰서 갔을 때.
그걸 감하면
유치장에 있을 때는 설렁탕을 먹는 게 제일 맛있고, 이사했을 때,
역사를 쓴 폭이었어요. 작년 여름께만 해도 이천구백이 한때 깨지기도 했으니까 일 년도 안 돼서 코스피라는 대한민국 증시가
그리고 지금 나 도망 댕길 때, 이럴 때 먹는 짜장면이 진짜야.
백 퍼센트가 지금 가까이 급등한 이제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상승한 이제 그런 종목이 이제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코스피가 달리는가?
알겠어?
이거 보통 증시가 오를 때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두 기업만 영업이익 전망치가 이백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일본이랑도 이렇게 왔다 갔다 소통을 한단 말이야. 그때 오야분들도 나를 참 좋아했었던 게,
건데, 요즘은 이제 로봇이라고 하면
야, 밥을 비벼 먹을 때도 숟가락을 안 써.
에이아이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로봇이라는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또
응.
이 오천을
그래서 또 나를 스카우트 하려고 또, 어?
어려우니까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에서.
그렇죠. 근데 지금 오천이 육천이 잡히고
내가 이래저래 재능이 많아.
일 점 구 퍼센트?
어. 아마 날 롤모델로 하는 애들 참 많을 거야.
내일 아침에 개인이 한번 마음 먹고 삼성 방식이기 때문에 뭐 순간적으로 일 퍼센트 올리기는 어렵지 같은 그런 숫자, 오천 포인트의 의미, 뭐 여기에 어떤 정량적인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대한민국 증시가 일종의 선진 증시, 제대로 된 평가, 오천 포인트 달성이라는
이 곤조, 어? 난 부끄럽지 않게 살았어. 네, 여러분들은 절대 깡패하지 마.
시장의 달성 목표를 놓은 또 초유의 정부였었거든요. 그 오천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인생 참 외로워져.
뭐 올라가면은 옛날 과거죠.
음. 물론 나야 엘리트 코스를 밟았기 때문에
짚고 나면 오천 포인트가 됐고 국제증시에서 했던 것이 꿈의 숫자 오천 피였었는데 그것이 이제 정말 코앞에 다가와
괜찮은데 이것도 재능이 있어야 돼. 재능이.
네, 시간의 차이일 뿐 오천 피 달성은 뭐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달성만이 문제가 아니라 계속해서 안착할 것인가 이것도 관심이지 않습니까?
맞잖아. 어? 뭐 요리도 그렇고 딱 이 깡패 하려면은 이 분위기, 어?
그렇습니다. 뭐 내일 아침에 빵 빨려가지고 오천 했고 내려오는 것은 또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것은 아니죠.
아우라, 뭐 카리스마, 어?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키운다고 커지는 게 아니야.
잡고 나서 오천에서 육천, 팔천을 가는 그런 거였는데요.
어?
이를 위해서는 좀 여러 가지 같이 저희가 좀 이따 반도체, 트럼프, 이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제는 우리 내부적인 요인과 함께 국제적인, 대외적인 변수도 상당 부분 차지할 것으로 개선해야 되겠다.
이 타고나야 된다고. 타고나야. 어? 알겠어? 알겠어?
일단 오천까지는
예, 지난주에 이어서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매수세입니까?
그렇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파는 듯 하다가 다시 사고 있는 백 원 간다, 천육백 원 간다, 뭐 아이엠에프, 제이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온다, 원화가 휴지 조각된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외국인 지적에도 불구하고 하다가 또다시 한국 증시에 그만큼 한국 증시에 있어서 환차손을 겪더라도 성장성을 믿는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외환 이십조까지, 그러니까 최악의 결과는 보지 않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그런 거 모르지? 애들이 깡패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지? 응? 한참 잘 나갈 때, 어? 여자 가수, 뭐, 응?
너무나도 다행이죠.
진짜, 응? 소문으로만, 어?
것이 환율도 오르는데 외국인 추매로 나간다?
그런 유명한 애들, 어?
이러면 주가도 올라도 우리의 또 우리 개인들의 돈이 벌써 불안불안한데 외국인들이 잠깐 파는 듯 하다가 다시 좀 매수로 돌아오는 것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봅니다.
옛날에 진짜 내 앞에서 어떻게 해서든, 어? 이뻐 보이려고, 어? 그런 게 있어.
을 우려도 나오고 있고 종목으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다는 게 또 우려할 대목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깡패 하려고 하지 마. 알았어?
그렇습니다. 버블 우려는 지금 계속 생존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전 세계 증시에서 함께 이제 존재해요.
알았어? 응? 뉴스 자주 보고 뉴스
시가총액 십 조 이상 그 이상이 올라가면서 만들어낸 그런 지수거든요.
사기치지 말고.
근데 개인들은 주로 코스닥에 그동안에 많이 와 있었잖아요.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시총 상위 종목이 없는 개인 투자자들은 증시가 코앞이지만은 나와는 좀 별개의 이야기야라고 하는 분들도 의외로 많다라는 점이 굉장히 이번에 급등장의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clears throat> 거의 우리 식구들의 신념이 있어. 거짓말 하지 말자. 어? 척하지 말자. 어? 그냥 날 것 그 자체인 거지. 어?
어쨌든 삼성전자 지금 사상 처음으로 장중 삼성전자 천오백만 주를 처분한 거, 이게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나 봐. 나 그냥 있는 대로 해도 카리스마 있잖아.
원래 영 년의 기회를 받았었고요. 이 년간에 걸쳐서 지금 세금을 내고 있는데 마지막 세금을 내는 건데요.
이게 뭐다?
규모로는 한 정도가 됩니다.
재능이다. 응?
그래서 이게 주말에 나온 뉴스였어요.
알았어?
어제 아침만 해도 아, 홍라희 관장이 이거 삼성전자 오천억 이제 파니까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알았어?
다만 우리가 또 이럴 때 늘 뒤통수를 맞는 것도 사실 우리와 함께하는 그거가 있는데 바로 거기에 핵심 주식이 현대차 그룹주다라고 하면서 이런 프리미엄을 한 몸에 받았었는데 오히려 사천구백까지 성큼 가게 된 데는 또 최근에 한 사천칠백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리게 된 것이 현대차를 비롯한 현대차 그룹의 역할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응? <clears throat> 개새끼들이 유튜브 많이 보잖아. 어? 그런 거 보면 어? 뭐 배우 김민수? 이런 애들?
그러면서 얘기가 나오는 physical 에이아이의 선도주자가 현대차가 한 번
난 그런 애들처럼 척하면서 못 살아. 어. 얼마나 사람 좋은 척하냐.
테슬라죠. 지금 이제 테슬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많이 비교가 되죠. 테슬라도 전기차로 시작했다가 전기차에서 자율주행으로 완전히 방향을 갈아치웠다가 옵티머스라는 자신의 로봇을 가지고 자동차를 만들겠다.
거기에 배우들 많이 나오잖아. 어?
자동차 공장을 이게 우리나라의 자율주행이 결국 physical 에이아이고 자율주행하는 그 차가 크게 보면 로봇이거든요.
걔네 카메라 다 꺼지면 어? 우리
예.
내가 <clears throat> 노래방을 다섯 개를 굴리고 있었어.
이 모멘텀, 이 테마가 현대차와도 너무 비슷하잖아요. 차를 만들다가 하이브리드 만들고 전기차를 만들다가 로봇 자회사 진출을 해서 당장 해가지고 당장 이천이십팔 년에 자동차에 로봇을 투입해서 로봇을 가지고 차를 만든다라고 하고, 지금 우리나라는 기술적으로 자율주행을 못하고 있지만 중국, 여기 상하이만 해도 또 뭐 미국만 해도 텍사스, 샌프란시스코 현대차가 쌩쌩 다닙니다.
강남, 청남, 어? 그런데 와가지고 진짜 여자애들도 들어가기 싫어해. 어. 몰랐지? 존나 멋있는 줄 알았잖아. 뭐 김민수 배우, 또 누구 나왔냐, 김원훈 배우, 응? 유세윤 배우.
예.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는 규제를 철폐하고 자율주행 시대로 가게 된다면 거기에 대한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한국의 테슬라형 모델로 현대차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 밖에서는 다 똑같아.
네. 뭐 삼성증권 임은영 연구원은 목표가를 육십오만 원으로 상향 제시했던데 앞으로 현대차 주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응?
현재로서는 목표 주가라든지 타겟 price, 티피라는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야, <clears throat>
정해놓으면 이틀 후에 뭐 달성하고 있고 달성하고 있고라고 하는 건데, 앞으로는 실제적인 좀 신의, 신의 잡히는 부분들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데리고 있던 애들이 얼마나, 어? 야, 야, 씨발 김민수 왔어. 야, 씨발 유세윤 또 왔어. 얼마나 들어가기 싫어했는 줄 알아?
삼성전자와 엘지 하이닉스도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올해 연간 영업이익, 뭐 삼성전자 백 조, 백십 조, 백삼십 조 얘기를 하는데요.
진상 존나 피니까.
적어도 일 분기 실적을 보게 되는 올 한 사월경에는 만약에 올해 백이십 조라고 한다면 겨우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실적은 떡하니 내놔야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나올 때 해맑게 웃으면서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제는 실적과 손해 잡히는 걸 확인해야 될 것 같고, 현대차 그룹 역시도 또 현대차가 소유한 수많은 로봇 중에 솔직히 말해서 테마에 묻어가는 저 회사가 로봇 기술이 있어 하는 회사까지도 상한가를 치고 있거든요.
돈 존내 받은 거지. 응? 씨발 돈이 최고야. 응. 나도 예전엔 배우가 꿈이었었거든.
거기에 대한 확인 작업이 아마 오천 포인트 이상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갖고
이게 자, 반도체 얘기를 좀 해볼까요?
찾아갔어, 씨발. 찾아가서.
지금 이 반도체 협의문에 서명을 했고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근데 동생들이 존나 말렸지. 아, 형님 이건 아닌 것 같다.
우리는 뭐 최혜국 대우 받는다고 안 했는데.
그래서 지들이 막 간 거야.
그 뜻과 그 의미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새끼들이 막 씨발 막 씩씩거리면서 나오는 거야.
반도체 관세에 관해서 달러들어서 미국에 공장 짓지 않으면은 앞으로 차차 모든 반도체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 왜 그래? 그러니까 아, 형님 죄송한데
왜 이야기를 했나 보면 그동안에 우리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반도체 관세 부분은 최혜국 대우를
직접 오시랍니다.
야, 씨발.
최혜국 대우를 하겠다라는 좀, 어, 이게 완성되지 않은 하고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거 듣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대만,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회사의 마지막 협정 과정이 중요한 것이고, 그 대만과의 협상, 대만 반도체는 티에스엠씨와의 협상이 실은 다른 국가들과의 그 바로미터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티에스엠씨와의 협정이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
직접? 야, 미쳤어? 그래갖고 내가 갔지. 내가 딱 가니까 거기 진짜 다 있더라고. 진짜 김민수 배우부터 시작해서 다 있더라고. 막 여자 배우도 있었는데 그 누구지?
했다고 하는데 공장을 짓기 시작하면 그 투자액의 일 점 오 배에 대해서 다 완성된 다음에는 일 점 오 배의 물량이 되면 십일 퍼센트.
아, 누구지? <coughs> 강 배우였나?
아주 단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대만 티에스엠씨에서 만드는 물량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미국에서 만들겠다라는 일종의 이제 투자 협상을 떴습니다.
아, 존나 이쁘긴 하더라. 아무튼 갔는데 씨발, 아, 뭐 그쪽이 뭐 여기 뭐 관리인이요?
근데 그것도 대만 측은 확정된 게 아니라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대만이 완료가 되니까 미국에서 멈췄구나 하는 거죠.
그래서 아, 팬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여타에서 이제 반도체를 완전히 압박하고 있는 건데, 최혜국 대우라 하더라도 적어도 대만 정도까지 줘야 되잖아요.
사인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직접 왔습니다. 하니까 보통은 씨발 눈을 깔거든?
예.
그러면 우리 K반도체 물량의 보통 못해도 사십 퍼센트를 미국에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한다면 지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여기서 물량 빼서 텍사스 가야 되거든요.
근데 눈을 안 깔아. 그래갖고 어, 씨발 팩에 있네. 그러고 사인을 받았었어.
텍사스 당국도 그렇고 지금 여한구 본부장도 이번에 스위스 바로 따라가지고 세계 하고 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계속 회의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정확하게 미국의 요구가 무엇인지
야, 아무리 깡패짓을 뭐 지금 도주 중이지만 깡패짓을 오래 했는데 나한테도 꿈이 있었어.
예, 오늘 여기서 줄이죠.
아,
정철진 경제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씨발 배부르고.